그래서 이제 과연 뭐 송중기하고 송혜교의 헤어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또 가세연에서 그 이상한 의혹을 제기했다가 굉장히 또 가세연 쪽에서 곤혹스러운 입장이 되기도 했었는데, 그 남 얘기하면서 그렇게 또 헤어짐에서 다른 사람을 들이대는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내용으로 인해 가지고 좀 그 마음들이 많이 상했고, 좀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갈등 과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김건모 씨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송중기 씨 얘기도 했는데, 보면은 손해배상액이 100억, 그 다음에 뭐 집을 콘도를 매입했는데 30억 가까이, 그 다음에 또 단독주택을 매입을 했는데 100억 원. 우리 그 평범한 그 사람들은 좀처럼 좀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랑 좀 너무 그 다른 세계에 그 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뭐 브리프 펠리카님은 송중기가 아깝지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렇죠. <laughs> 나이로만 보면은 뭐 너키님 얘기에 저도 그 전적으로 동의를 해요. 브리프 펠리카님의 이 그 숨겨진 그 메시지에 대해서도 일부분 이제 동의를 하는데, 이것도 노출하면 또 그래서 노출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그 나쁜 거죠. 남들이 이제 결혼하는데 자꾸 이제 김건모 씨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그 어찌됐든 어떤 의혹에 휘말려 있더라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옛날 얘기를 꺼내는 거는 정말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 한 대 맞을 일 아닌가요, 그거? 예. 옆에 만약에 그 친구가 뭐 누구랑 뭐 그랬다 그러면 한 대 맞을 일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송중기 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집을 이렇게 재건축해버리고, 그 다음에 또 이 하와이에 콘도를 마련하는 것으로 봐서는 어느 정도 마음 정리가 끝난 상황에서 이제 그런 주변부들을 정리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마음 리은주님 감사합니다. 실시간 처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고요. 그러니까 좀 그냥 통 크게 한류 스타답게 통 크게 막 정리를 해버리는 것 같아요. 잊고 싶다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 그 다음에 그 사람님은 뭐죠? 저게 어떤 내용이었을까? 네. 그 사람님. 네, 모르겠어요. 네. 어찌됐든 이 송중기 같은 경우에는 송중기가 먼저 이혼을 하자 그랬으니까 근데 막 그 좀 브리프 펠리칸님 말씀처럼 어머니가 좀 많이 그 병세가 좀 악화됐다는 얘기가 계속적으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시고 결혼도 정리하고 마음도 정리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